최근 국장 참 뜨겁죠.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는 정말 엄청납니다. 기록적인 급등을 보이고 있죠. 그에 힘입어 코스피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며 축제 분위기입니다. 거리를 지나가면 이제 너도나도 반도체 이야기를 합니다. 대중은 말합니다. 역시 대한민국 먹여 살리는 건 반도체지. 앞으로 십 년은 반도체가 우리나라 먹여 살릴 거야 라며 장밋빛 미래를 노래합니다. 지금 대중들의 눈에 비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무적의 기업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불과 일, 이 년 전만 해도 분위기가 어땠는지 기억하시나요? 그때 언론과 커뮤니티는 삼성전자를 오만전자라고 하는 조롱으로 가득했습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을 경쟁사에게 뺏겼으니 삼성의 미래는 끝났다. 파운드리는 티에스엠씨의 상대조차 되지 않는다. 평택 공장 건설이 중단되었다는 흉흉한 소문이 매일같이 쏟아졌습니다. 기자들은 텅 빈 평택 공단을 찍어오며 위기론을 증폭시켰고, 많은 개미 투자자들은 역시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며 피눈물을 흘리며 손절했습니다. 하지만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삼성전자라는 기업이 이런 분위기에서 불과 이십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된 걸까요? 이재용 회장이 갑자기 마법이라도 부린 걸까요? 아닙니다. 삼성은 그때도 지금도 삼성만의 기술력을 가졌고 연구소의 엔지니어들은 밤을 새우며 다음 세대를 준비해 왔습니다. 바뀐 건 기업이 아니라 오직 대중의 눈과 가격표였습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기업은 그대로인데 가격표에 찍힌 숫자 하나에 우리의 뇌는 이 기업은 망했다 해서 이 기업은 위대하다로 백팔십 도 바뀝니다. 대중은 자산의 본질을 보는 게 아니라 가격이 오르는 현상을 보고 나서야 비로소 믿음을 갖기 때문입니다. 즉, 대중은 가치가 아니라 가격에 반응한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투자의 세계에서 이 본능을 따르는 건 곧 패배를 의미합니다. 대중은 자산의 본질적인 가치를 스스로 계산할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남들의 목소리에, 뉴스 헤드라인에 내 소중한 자산을 맡겨버리는 겁니다. 여기서 비트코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비트코인이 백이십육 케이를 돌파하며 역사적인 고점을 찍을 때 사람들은 두 가지 감정에 휩싸입니다. 하나는 나 빼고 다 부자가 된다는 공포, 또 하나는 지금 사기엔 너무 늦었다는 박탈감입니다. 이때 사람들은 말합니다. 비트코인 좋은 거 알지. 근데 너희는 쌀 때 샀잖아. 지금 이 가격에 어떻게 사? 합리적인 판단보다는 자기가 선점하지 못한 것에 대한 비겁한 변명을 할 뿐이죠. 하지만 그들이 말한 그 싼 가격이 오면 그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비트코인을 사들일까요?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칠십 케이 아래로 곤두박질 치고 시장에 피바람이 불 때 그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싼 가격에 산 사람들을 질투하던 사람들은 백팔십 도 입장이 바뀝니다. 진짜 돈으로 가짜 돈을 왜 사냐? 비트코인 맥시들 다 망했다. 라며 조롱하기 바쁩니다. 그들은 왜 이런 행동을 할까요? 가격이 떨어지면 드디어 내가 사지 않은 이유가 정당화되기 때문입니다. 하락장에서 대중은 수익을 얻을 기회를 찾는 게 아니라 내가 안 사길 잘했다는 심리적 위안을 찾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다수가 평생 가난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 이유입니다. 결국 그들에게 좋은 가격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싸면 비싸서 못 사고 싸지면 무서워서 못 삽니다. 역사적으로 큰 부를 일군 사람들은 모두 공포를 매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닷컴 버블이 터졌을 때 아마존의 주가는 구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사람들은 제프 베이조스를 사기꾼이라고 불렀죠. 하지만 아마존의 물류 인프라와 클라우드 서비스의 잠재력을 이해했던 극소수의 투자자들은 그 폭락을 축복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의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는 가격이 폭락할 때도 꾸준히 우상향해 왔습니다. 채굴자들은 장비를 늘리고 개발자들은 코드를 개선하며 기관들은 소리 없이 수탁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가격이라는 파도는 거세게 몰아쳤지만 비트코인이라는 거대한 댐의 기초공사는 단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진짜 싼 가격은 차트의 기술적 분석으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끔찍한 폭락과 지루한 횡보를 견뎌낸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비트맥시들이 왜 가격이 떨어질 때 더 차분해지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비트코인을 사는 것이 아니라 법정 화폐로부터 탈출하는 것으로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내 노동의 가치가 녹아내리는 걸 막기 위해 가장 단단한 디지털 저장 매체로 자산을 옮겨두는 것입니다. 이 철학이 있는 사람에게 폭락은 더 많은 자산을 안전하게 옮길 수 있는 골든타임일 뿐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고 블랙록 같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가 비트코인을 디지털 골드로 공식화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더 이상 괴짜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전 세계 연기금과 국부펀드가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야 하는 제도권 자산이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면서 데이터 센터의 수요는 폭발했고 인간의 지능을 대체할 연산 능력은 이제 국가의 안보와 직결되는 자원이 되었습니다. 오만 전자니 이십만 전자니 하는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미래를 지배할 핵심 자원을 누가 독점하고 있는가입니다. 아 잠깐, 그런데 왜 삼전은 안 샀냐고요? 그건 비트코인이 더 좋으니까요.
시장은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의 돈을 빼서 확신을 가진 사람들에게 몰아줍니다. 지금처럼 가격이 흔들릴 때, 대중이 비명을 지르며 시장을 떠날 때 조용히 자기 몫을 챙기는 사람들이 오 년 뒤, 십 년 뒤의 주인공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가격표가 바뀔 때마다 감정이 춤추는 구경꾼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가격 너머의 거대한 흐름을 읽고 파도를 타는 서퍼가 되시겠습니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이 투자했던 수많은 종목과 자산들 중에 그 본질과 구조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내린 결정이 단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혹시 대중이 몰려가니까 나만 뒤처질까봐 무서워서, 혹은 언론에서 연일 장밋빛 미래를 쏟아내니까, 아니면 그저 무섭게 치솟는 가격표에 홀려 내 소중한 돈을 던져넣지는 않으셨나요? 가격이 오를 때 흥분해서 사고 떨어질 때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던 그 반복되는 굴레, 그건 투자가 아니라 가격의 노예가 되어 끌려다닌 것에 불과합니다. 이제는 그 악순환을 끊어야 할 때입니다. 단순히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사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 왜 이 시대에 탄생했는지, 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이 디지털 코드에 열광하기 시작했는지 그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 보십시오. 비트코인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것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철학적 방패를 만드는 일입니다. 그 깊은 이해의 끝에 가치가 보이기 시작했다면 이제 용기를 내어 보십시오. 남들이 가격에 일희일비하며 소중한 기회를 쓰레기통에 던질 때 여러분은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의 자산을 이 단단한 미래의 그릇으로 옮겨보는 시도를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결국 여러분의 미래는 얼마나 많은 돈을 가졌냐가 아니라 그 자산을 얼마나 단단한 곳에 보관하고 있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비트코인 영상 들고 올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